자, 교과서 60쪽 같이 볼게요. 형태가 바뀌는 낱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. 자, 받고 받으니 받아서 라는 게 있었는데 우리 이와 같은 걸 국어사전에서 찾으려면 무슨 형을 찾아야 된다고 했어요? 낱말의 기본형을 찾아야 된다고 했어요. 기본형은 낱말 중에서 바뀌지 않는 부분 플러스 다를 붙이면 된다라고 했어요. 따라서 정답은 받다가 됩니다. 두 번째요. 솟고 솟으니 솟아서는 다 시옷이죠? 따라서 솟다가 정답입니다. 자, 세 번째 볼게요. 낚아채고 낚아채서 낚아채니. 그러면 낚아채가 공통적으로 들어가죠. 그래서 정답은 낚아채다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거 볼게요. 뒤쫓고 뒤쫓으니 뒤쫓아서. 자, 모두 뒤쫓이 들어가네요. 그쵸? 따라서 뒤쫓다가 될 거예요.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. 우리 2번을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자, 2번 받다, 솟다, 낚다, 뒤쫓다가 있었어요. 선생님 밑에 한번 적어볼게요. 받다, 솟다, 낚아채다, 뒤쫓다. 자, 그럼 이 친구들의 순서를 맞추어야 되는데 우리 살펴보니 다 첫 번째 자음이 같아요, 달라요? 다 달라요. 비읍, 시읒, 니은, 디귿이에요. 우리 같이 읊어볼까요? 가나, 다라, 마바사, 아자, 차, 카, 타, 파, 하. 자, 그러면 가 다음에 나니까 낚아채다가 먼저 올 거예요. 선생님, 다시 한번 적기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밑에 번호로 적을게요. 친구들은 직접 낱말을 적어주세요. 낚아채다가 제일 먼저 올 거예요. 그 다음에는요, 니은 다음에 다 디귿이니까 뒤쫓다. 그런 다음에 가나, 다라, 마, 바니까요, 받다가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솟다 순서일 거예요. 친구들도 정리해서 적어보길 바래요. 우리 3번, 4번은 국어사전이 있는 친구들은 국어사전을 찾아서 쓰고요. 없는 친구는 인터넷에서 찾아서 적어주길 바래요. 4번도요. 그 찾은 3번에서 찾은 낱말의 뜻 생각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. 국어사전이나 네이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예문이 함께 있어요. 그 예문 참고해서 적어도 좋으니 적어주길 바래요.